네, 안녕하세요. 신토불이 채널입니다. 네, 오늘도 이 방목 토종닭 농장 네, 방문을 했는데 네, 오늘은 닭들한테 또 아주 특별한 간식을 먹이려고 네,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지금 아홉 시 정도 된 시간인데 네, 또 사람이 오니까 또 닭들이 이렇게 나와서 맞이를 해주죠. <laughs> 간식 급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모여봐 닭들. 엄청 커졌다 얘네들. 이 몸집이 엄청나게 커진 모습이네요. 막 뛰어오는 거 보세요. 저기 멀리 보시면은 애들이 뛰어옵니다 지금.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특별식, 네, 귀뚜라미고요. 이 귀뚜라미 인터넷으로 네, 주문을 했는데 이게 한 오십 마리에 구천 원? 그 정도 합니다. 이게 택배비 포함. 그래서 한 오십 마리만 사봤어요. 그런데 과연 이 닭들이 잘 먹어줄지. 네, 지금 옆에 보시면은 이 닭들이 어, 뭐 가져왔나 <laughs> 어, 이렇게 보는 것 같은데 한번 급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뚜라미 닭장에 들어왔고요. 아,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다 그늘 쪽에서 쉬고 있네 애들이. 얘네들이 햇빛을 좀 굉장히 싫어하나 봐요. 그래서 해가 들 때는 막 그늘에서 놀고 이럽니다. 자, 여기다 한번 풀어놔 볼까? 자, 이 닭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지금 닭들이 좀 몰려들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얘도 아마 귀뚜라미는 안 먹어보지 않았을까? 오, 오. 근데 아직까지 귀뚜라미의 존재는 눈치채지 못한 것 같네. 살짝 이제 각도를 해서. 오, 봤어. 본다, 본다. 오. 안 먹니? 얘들아. 안 먹어? 이 닭들이 이걸 아직 처음 보는 거라, 네, 이렇게 반응이, 네, 놀랍진 않는데 요걸 한번 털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게 여기 주면은 이제 귀뚜라미가 있거든요, 여기. 우와, 야, 엄청 많다 이거. 야, 얘들아. 먹는다, 먹는다. 어, 지금 돌아다니는 거에, 네, 오, 돌아다니는 물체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얘들이 귀뚜라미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어? 야, 이 귀뚜라미 다 가잖아. 어.
그러네. 이렇게 안 먹어? 자세히 보시면 바닥에 기어다니는데, 어. 음, 어, 먹네. 여기 보시면은 네, 귀뚜라미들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막 달려들어서 어, 쪼아먹진 않네요. 이렇게 막 우르르 이렇게 달려들어서 먹을 줄 알았는데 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얘네들도 이 처음 보는 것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있나 봐. <laughs> 어? 그래서 지금 몇 마리들만 여기 지금 먹고 있어요. 귀뚜라미. 아직 남았다. 한 세 마리 남았다. 응? 응. 오, 잡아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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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제 눈에 한 세 마리 정도 더 보이거든요. 어, 거기 있다. 거기. 거기 앞에. 음, 저렇게 네, 벌레들을 이렇게 쪼아 먹습니다. 이렇게 방목 토종 딱 풀어 놓으면은 움직이는 것들을 웬만하면 다 쪼아 먹기 때문에. 어. 오, 먹었어, 먹었어. 어, 여기, 여기 앞에 한 마리, 앞에 두 마리. 왕귀뚜라미 있다. 여기, 여기 큰 거 있다. 아, 근데 귀뚜라미도 빠르네. <laughs> 어? 닭들이 네, 쪼아 먹기가 쉽지가 않은가 봐요. 이렇게 뭐 밀웜이나 이런 거는 그 느리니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귀뚜라미는 빠르구만. 네, 생각보다 큰 반응은 없었고요. <laughs> 네, 그래도 몇 마리들이 그래도 먹긴 하네. 어. 그래서 오늘 간식 한번 줘봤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닭들이 굉장히 지금 살이 많이 올랐네요. 어. 앞으로 한 삼, 삼십 일? 아니, 아니, 한 이십 일은 더 크고 이제 출하가 될 건데, 어, 닭들이 엄청 토실토실합니다, 여러분. 살이 많이 올랐어요. 음, 지금 여기 밤나무 아래까지 딱 진출을 한 모습이고, 네. 다, 오, 이제 꽃기호 한다. 어. 꽃기호 하는 내 장땅의 모습입니다. 얘네들은 왜 이렇게 모여 있는 거야, 여기? 네, 이 시간에는 저렇게 그늘 찾아서 놀고, 네, 먹이 활동은 별로 안 하는 걸로. 네, 오늘 방목 토종닭 네, 근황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작업 때 뵙겠습니다.